머리 뺄 만큼 일단 앞머리를 내려놓고, 원래는 이렇게 감아야 되는데 그러면 나중에 피기 힘드니까 제가 살짝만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귀 앞, 앞으로 또 한번 빼시고 집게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또 이쪽도 귀 앞. 귀 앞. 그 다음에 뒤로 오시고 양쪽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거기 거기를 잡으시고 이렇게. 자, 여기서 커트를 하실 때 밑으로 내려서 자르시면 밑에가 너무 딱딱한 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위로 영 도보다 옆에서 한번 찍을까요? 영 도보다 조금만 들어서 이만큼 들은 상태에서 가이드를 잡으세요. 자, 들어졌죠? 들은 상태 가이드를 잡고 그 다음에 이러면 층이 조금 나 있어요. 다시 내린 상태에서 그 부분을 이렇게, 그러면 깨끗이 잘리거든요. 자, 그래서 이걸 반을 영으로 눌러서 자르면 잘라놓고 나면 뚜껑이 딱 져가지고 안 이뻐요. 그래서 들어서 한번 자르고 다시 내려서 한번 잘라주시면 좋아요. 반을 나누시고 방금 귀 이쪽으로 여기까지 나눠진 머리를 자, 어깨 뒤로 가져온 상태에서, 그럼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쪽 당겨졌죠. 자, 이렇게 얘도 당겨지고 얘도 당겨지고 가운데쯤에서 만나서 제일 긴 머리, 짧은 머리, 자, 가운데 머리가 좀 빠지, 빠지게, 자, 얘가 좀 빠졌죠? 그리고 이 머리에 맞춰서 여기를 자르세요. 자, 이때도 지금 층이 없다 그럴 때는 조금 들어서 한번 자르시고 그 다음에 내려서 한번 자르시고, 그러면 선이 깨끗하세요. 자, 그래서 사이를 살짝 삐진 거 있는지 확인. 이렇게 다시 반대편.
자, 이 머리도 당겨지고 당겨져서 어깨 뒤로 온 상태에서 위로. 자, 가운데가 같이 잘려 있어서 가이드가 똑같이 존재하죠. 음. 거기서 자, 제가 방금 들어서 잘랐어요. 들어서. 자, 그런 상태에서 다시 앞쪽으로 오셔서 이 머리를, 자, 뒷머리를 반을 딱 나눠 놓으세요. 이렇게 완전히. 그래서 이 선이 존재하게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자르지 말고 그대로 앞쪽으로 얼굴 쪽에 떨어지는 쪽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빗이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각이 지거든요. 그래서 삐쳐요. 부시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빗을 얼굴 좀 틀어요. 이러면 안 부시시하거든요. 이런 상태로 얼굴 쪽으로 틀어서 연결. 자, 반대편. 너무. 자, 이 머리 반을 확실히 집게로 고정을 하시고 이쪽으로 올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빗이 이대로가 아니라 이렇게 튼다 그랬죠? 몸쪽으로 틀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가 안 부시시하지 않다. 여기서 보통은 이렇게 잘라버리면 여기가 각이 져서 안 예쁘다. 바로 이렇게 보다도 여기서 이렇게 틀어서 잘라서 이쪽을 양쪽 대칭이 맞았고, 그 다음에 앞머리. 자, 앞머리는 그냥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 선 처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는 고개 한번 들어주세요. 자, 원하는 길이만큼 잡으시고 그대로 얘를 모으세요. 가운데를 모아서 칼을 가지고 펼쳐놓으면 힘들거든요. 얘를 작게 모으시고 이렇게. 자, 코너 자르고 코너 자르고 코너 자르고 가운데 자르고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그러면 자국이 안 생겨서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 층을 자, 아래쪽부터, 자, 층을 별로 안 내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중간 정도, 여기서 바로 손가락을 이렇게 머리를 펼친다 그랬죠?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 층을 좀 줄 거거든요, 이 머리는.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층을 낼게요. 자, 위에서 각도가 잘 보일까요?
네.
이 드는 각도를 봐야 되니까 이쪽으로 할게요.
이쯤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펼친다. 맨 끝머리 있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따라 돌아가세요. 다시 이렇게 잡고 끝머리에 맞춰서 이렇게 그대로 일자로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둥글려 주고 있어요. 지금 그대로 잡고 둥글려 주기, 이렇게 잡고 둥글려 주기. 반대. 자, 맨 밑머리만 맞추고 그대로 자르는 게 아니라 돌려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 굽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펴져 있던 거를 손가락을 굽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층이 조금 나는 거예요. 제법 났는데, 자, 아랫부분까지 위로 한번, 자, 여기 이쪽. 자, 방금 이 각도였는데 이제는 위로 들어서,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많이 낼 때는 위로 들어가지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근데 이 머리 많이 낼 건 아니라서 자, 윗부분 머리에서 다시 한번 잡고 위에만 제가 살짝 여기만 이렇게 했어요. 손가락만 자, 이렇게 하면 제가 아래쪽으로 이제 안 잘랐잖아요. 자, 다시 아래쪽으로 각도를, 자, 위에서 윗머리 중간 한번 잘랐고, 그 다음 옆으로 한 번 더 잘라, 옆으로 하고 이렇게.
각도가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수평으로 들어서 든 상태에서 이렇게. 그럼 여기 좀 삐죽한 거 있죠? 거기만 체크 정도만. 자, 수평으로 들어서 머리를 위로 다 세우세요. 위로. 그래서 여기만 빗고 머리를 이렇게 위로, 하늘로 다 위로 머리 갔죠. 이렇게 수평, 이렇게 다시 쭉. 맨 아랫부분까지 층을 연결시킬 거거든요. 다시 이 머리를 이제 여기 한번 잘랐고 그 위에 잘랐고 수평 잘랐고 그 이제 아래로 거의 영으로 와서 끝에만 이렇게 영 도로 내린 상태에서 머리를 위로 들으시면 돼요. 하늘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럼 끝머리까지 층 예쁘게 나거든요. 뭉침이 없어요. 그대로 위로 이렇게. 카메라를 영으로 내린 상태에서 끝머리만 확인하면 되세요. 이렇게. 그래서 말. 그리고 앞머리. 자, 아까 앞머리 잘랐던 거 있죠? 얘네들만 위로 들어서 이렇게. 자, 이 머리도 해서 가운데로 와서 얘도 손가락을, 손가락을 살짝 굽히면서, 그리고 숱을 바로 칠게요. 자, 숱은 맨 아래 머리부터 칠 거고,
내 소변
그래서 제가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위로. 자, 이것도 머리를 위로. 맨 끝에만 할 거니까 여기서 자, 내려서 위로 머리카락을 보내고 하나, 둘, 셋. 아래서 위로 하나, 둘, 셋. 세 번만 하세요. 위에서 또 쳐질 거라서 내려서 위로 하나, 둘, 셋. 위로 이쪽 영으로 내려서 이렇게. 자, 양쪽 같이 잡으시고, 자, 양쪽을 한 번만 잘라야지 두 번 자르면 제일 짧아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 한 번만. 자, 그 다음 자, 거울로 이쪽으로 보시면, 자, 지금만 해도 많이 가벼워졌어요. 지금 질감이 예뻐. 자, 그 다음에 아래 했고 중간 부분, 중간 부분도 이제 잡고 이렇게 그대로 위로 하나, 둘, 셋. 옆으로 머리를 들고 그렇죠? 네, 숫가위를 가지고 그 다음 중간 각도로 잡으시고 자, 맨 윗부분은 조금 더 가볍게 하고 싶으시면 위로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자, 이 머리를 위로 든 상태에서 얘가 이 끝이 저쪽을 보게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근데 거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앞머리, 앞머리도 이렇게 잡고 수평에서 위로 들고, 자, 수평에서 이렇게 또, 자, 무거우면 두 번, 세 번, 다시 길이의 절반 정도는 잡고 틀어서 한 번, 조금 더 빼서 두 번, 더 빼서 세 번. 자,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넘기겠다 이렇게 하실 때는, 자, 넘어간 쪽 방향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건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자, 옆으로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잘 넘어와요. 자, 반대편도 얘를 이쪽으로 잘 넘기거든요. 지금 이 머리들이 넘기는 머리를 넘기는 쪽으로 가신 후에 절반 정도 잡고 틀어서 조금 더 빼서 조금 더 빼서, 자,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앞머리만 잘 기억해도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자, 이렇게만 해도 머리가 이뻐졌고, 드라이 머리 말리고 다시 볼게요. 얼굴 이쁘니까 찍어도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가벼운 머리가 잘라졌어요. 숱을 따로 쳤는데 그냥 그렇게 숱을 젖었을 때 동시에 쳐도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옆모습. 자, 아까 그렇게 자르는 거에서 이렇게 잘 넘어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넘어오고, 자, 뒤쪽으로 뒷머리도 무겁지 않게.
자, 드라이를 하실 때는 앞머리를 그냥 많이 잡으시고 이 전체 기장의 절반, 절반 부분까지 이렇게 해서 쭉 말아서 절반 부분 여기 오게 거기서 식히시고 빼주시면 되고, 밑에 머리는 드라이 안 하셔도 되고, 옆에서 앞머리 한 거 좀 빼고, 자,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있죠? 그 머리 위에만 이거만 많이 들 필요 없어요. 그거는 그냥 수평으로 당겨서 그대로 말아서 식히고, 그 다음에 뒷머리 위에 머리만 한번 딱 잡고 해주면 나머지 머리는 다 드라이가 돼요. 자, 그대로 위로 들어서 뒤로 절반까지 와서 식혀주고, 자, 위로 구십 도 들었어요. 이렇게 빼고 옆으로 와서 한번 그대로 감고 놓고 뒤로, 자, 이쪽 모서리 부분에 와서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제일 뒤에서 한번, 그리고 나머지 거 다 잡아도 돼요. 잡고 옆에서 다시 밑에 다 잡고 옆 이쪽으로 그 아랫머리 다 잡고 오른쪽으로 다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드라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완성이 되세요. 자, 이렇게 자연스러운 첫머리가 됐어요. 한 번, 두 번, 다시 세 번, 나머지 전부 앞머리 다 전부, 그리고 오른쪽 머리 한 번 이렇게 해주면 드라이가 완성이 됐어요.
아, 예뻐라.
자, 간단하죠? 됐어요.